안녕하십니까, 카이사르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위클리 옵션 만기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지난 이제 십구일 날 만기 구간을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기 전날 십구일 날, 어, 전일이죠. 어, 전일 만기 구간, 아, 카이사르는 삼백사십이 점 일팔에서 삼백사십오 점 이구 구간으로, 어, 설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어, 만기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날 갭상승이 이제, 어, 시작이 되면서, 어, 하방 공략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곳에서, 어, 하방 공략을 하자, 어, 됐고, 어, 첫째 목표 구간이 삼백사십일 점 일팔이죠. 일팔 구간에서, 어, 일 차 청산을 하고, 이게 이탈이 된다 그러면 삼백십구 점 일구까지 하락 파동으로 보자. 그래서 삼백 점 일구까지 내려갔고요. 거기서 추가적으로 삼백삼십팔 점 육공까지 내려갔는데, 여기서 청산 마감을 하고 이곳에서 어, 쌍저점이 형성이 돼버리면 쌍저점은 상방으로 다시 올라가는 파동으로 전개가 되자. 이유는, 이유즉슨, 아, 열한 시 기준으로, 어, 만기 최저 구간이 삼백사십일 점 오공, 삼백사십이 점 이공이기 때문에 아랫단에서는 상방 공략을 하자. 그래서 이 상방 공략을 했고, 어, 청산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종가 결제는, 어, 삼백사십이 점 이공 두 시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구간이고, 만약에 삼백사십이 점 이공이 어, 지지가 된다면 상단으로 삼백사십삼 점 사공, 삼백사십삼 점 칠오, 하단으로, 어, 오늘 세력과, 이게 전일 세력이고 이게 오늘, 어, 당일 세력 삼백사십일 점 이오 구간 싸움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서, 음, 삼백사십이 점 이공 플러스 마이너스가 확률이 오십 퍼센트고 상방으로 확률이 더 높다. 그래서 삼백사십이 점 이공 이상으로 보는 분은 삼백삼십사, 어, 사, 삼백사십삼 점 사공, 삼백사십삼 점 칠오 구간으로 올라가는 파동도 있다. 그 다음에 상구간은 이건 오늘 세력이 아랫방향으로 밀었을 때 나오는 그런 파동이기 때문에 만기 구간은 어, 최적으로 이 자리와 이 자리 싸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삼백사십삼 점 사공에 근접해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구일 날도 만기 추적 구간 범위 내에서 거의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어, 오늘, 어, 오늘 그 시장의 모습은 윗단에서 시작과 동시에 하방으로 공략하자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하방 공략, 어, 삼백오십일 선, 그 다음에 매수는 삼백사십칠 점 오공과 삼백사십칠 점 오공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이 십자로 끝날 확률이 어, 상당히 높다, 오전에는 이렇게 판단을 했고, 어, 만약에 삼백사십팔 점 칠공을 어, 이 자리죠. 어, 이 자리를 어, 안착하지 못하면 어, 종가 저가 패턴으로 내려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 파동으로 오늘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침 시황으로 전달한 마지막 파동으로 어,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월요일날 만기 파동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최대 상단은 이제, 어, 메이저들 선두 어, 세력이 삼백오십 선 부근으로 어, 상방을 잡아놨고요. 하방은 삼백사십이 점 오공 구간으로 어, 잡아놨다. 이 구간이 만기 최저 구간으로 수익이 가장 많이 나는 구간으로 어, 설정해 놨고요. 이 이상은 뭐다? 아, 손실이 커지는 구간이고 아랫단으로 손실이 커지는 구간. 그래서 개인들이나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다? 이 구간으로 올라가야만이 대박 구간. 이 밑으로 붕괴되어야 대박 구간. 이 안에서 끝났을 경우에는 크게 수익을 낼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기 전날, 아, 이 구월 이십일 종가 기준이에요. 만기 전날 기준으로 삼백사십사 점 구공, 삼백사십칠 점 구공, 어, 구이 사이가 최적 만기 구간이 됩니다. 이게 선도 세력들의 만기 구간. 어, 콜로 대박을 내기 위해서는 월요일 시장에서 삼백사십칠 점 구이 이상을 돌파를 해서 삼백오십 점 팔공 구간까지 올라가는 그런 파동이 가능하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코스피 뭐다? 어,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백오십 점 팔공을 돌파를 하게 되면 최대 삼백오십오 점 일사까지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상방으로 공략하시는 분은 일 차 삼백사십사 점 구공을 지지를 해야 되고, 상방으로 추세가 형성되기 위해서는 삼백사십칠 점 구이를 돌파를 해서 삼백오십 선으로 가는 파동을 보셔야 되고, 이 삼백오십 점 팔공마저 돌파하면 급등 파동으로 삼백오십오 점 일사, 아, 삼백오십오 점 일사까지 가면 초대박 구간이 되겠다. 최소한 외가격이 오십 배에서 한 백 배 정도 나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랫단으로는, 어, 아랫단으로, 어, 하방으로 열리기 위해서는 일단 삼백사십사 점 구공이 저항이 돼야 됩니다. 아, 이 자리가 저항이 돼버리고 밑으로 밀리기 시작하면 삼백사십일 점 팔이, 그 다음에 이 자리마저 무너지게 되면 삼백삼십칠 점 삼육까지 최대 하락으로 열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상, 어, 구간 이 이상, 삼백오십오 이상, 삼백삼십칠 점 삼공 이하는, 어, 이하로 내려가는 파동은 오늘 미국장이 끝나고 갭하락 정도를 따라서, 어, 이 만기일 아홉 시 삼십 분, 그 다음에, 어, 두 시 파동을 봐야만이 추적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준회원 분들은 이 파동으로 오전에, 에, 삼십 분 내로, 어, 이 구간에서 매매로 대응을 하시고, 정회원들은 아홉 시 삼십 분에 나오는 파동에 의해서 결제 구간, 그 다음에 두 시에 결제 구간, 그 다음에 세 시 동시호가 결제 구간에 의해서, 어, 콜 승부 또는 풋 승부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